됐어? 자 시작합니다 출발. 자, 네가 틀어야 돼. 어 네가 틀어디 내가 뭐 어떻게 틀어? 형이 틀어. 아야 이거 이건... 와와와 됐다. 와 대휘 오빠 큰일 났다. 꽉 잡았어? 아 잠깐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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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죠. 잡았어 잡았어 잡 잡았냐고? 어... 발가락 꽉 잡으라고. 남... 잡아 잡잡잡 야, 니가 와야 돼, 니가 와야 돼. 아, 나 그래서. 와. 야, 잠깐만, 좀만 더 와줘. 야. 아, 어, 나 바깥에 귀신한다. 야. 야.